홍콩 부동산 대표주 신화부동산에 대해 살펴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부동산 거래량이 줄면서 홍콩 부동산 업체들의 실적 또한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이에 홍콩 증시에서도 대다수의 부동산 대표 종목들이 지지부진한 주가 흐름을 이어가며 역대 최저 수준의 밸류에이션을 기록했는데요. 홍콩을 대표하는 부동산 투자개발 업체 중 하나인 신화부동산 유한공사 또한 올해 실적 하락세 속에 부진한 주가 흐름을 보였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여파로 주요 수익원인 부동산 판매 수익이 급감하면서 신화부동산의 영업수익과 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각각 이십육 점 오 퍼센트와 칠십오 점 오팔 퍼센트 하락했고 주당 순이익은 영 점 이사 위안 수준을 기록한 건데요. 중국 금융정보 제공업체 윈드에 따르면 지난 한 해 신화부동산의 주가는 십일 퍼센트 하락해 시가총액 오백억 홍콩달러 이상인 홍콩 부동산 개발업체 스물세 개 상장사 중 최하위입니다. 이는 홍콩 항생지수 평균치도 밑도는 수치인데요. 하지만 일부 현지 증권기관 전문가들은 홍콩 부동산업계 경기가 점차 회복세를 보이면서 특히 내년 상반기 부동산 섹터의 주가가 홍콩 항생지수의 평균치를 웃도는 강세 흐름을 보일 것으로 전망합니다. 아울러 안정적인 수익률과 저평가 매력을 가지고 있는 홍콩 증시 대표 부동산 종목들을 중심으로 한 성장세도 예상했는데요. 이에 현지 증권기관들은 내년 신화부동산 또한 부동산 판매를 중심으로 수익을 개선하는 동시에 홍콩 증시에서 부동산 섹터 대표주들이 전반적인 상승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판단, 신화부동산의 주가 목표치를 소폭 상향 조정했습니다. 국태군안 홍콩증권은 이천이십일 년 신화부동산이 네 건의 대규모 프로젝트 거래를 앞두고 있어 부동산 판매를 통한 수익이 두드러지게 늘어날 것으로 전망했고, 모건스탠리도 십이월 제시한 신화부동산에 대한 투자 의견에서 시장과 동일한 의견을 유지하겠다고 밝히며 주가 목표가를 십일 점 오 홍콩달러로 제시했습니다. 국태군안증권도 지난 시월 신화부동산의 목표가를 십삼 홍콩달러로 책정하고 매수 투자 의견을 유지하며 강세 흐름을 보일 것이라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홍콩 부동산 대표주 신화부동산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본 기사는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것이며 투자를 권유하거나 주식 거래를 유도하지 않습니다.